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요즘 들어서 요 사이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공오 오십오 십칠 금호타이어 티에이 오십일 올시즌 프리미어 올시즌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요즘 들어서 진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A클래스 타시는 분들 요번 주에만 한 세 대 오셨는데 어, 저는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어, 타이어는 트레드 상태 정말로 좋은 거 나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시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죠. 어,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금호이고요. 그 다음에 일구오 오오일칠, 그 다음에 프리미어 올 시즌, 그 다음에 솔루스 티에이 오십일 이공오 오오일칠, 트레드웨어 오백팔십이기 때문에 안 달아요, 이 타이어는. 그 다음에 언제 나온 것이냐 보면은 이십이 년 열한 번째 주 타이어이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음, 여기 보면 프리미어 올 시즌 이십이 년 첫 번째 주 타이어입니다. 이공오 오십오 십칠이고요. 타이어 어디 흠잡을 데 하나도 없고요. 어, 보시면 어, 마제스티 나인과 약간 비슷하죠. 여기까지 보면 마제스티 나인이에요. 이렇게 보면. 근데 여기가 여기 마제스티 나인이 여기만 쓰였는데 요거는 요렇게까지 같이 쓰였다는 점, 음, 특이하네요. 요거, 어, 개당 오만 원 해서 두 개 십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iindangsa였습니다. 감사합니다.